둘, 셋!
5월 29일부터 31일까지 3일간 구미코에서 열리는 2024 항공방위물류 박람회가 개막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2회째를 맞이한 이번 박람회는 경상북도와 구미시가 공동 주최하고 국방부, 산업통상자원부, 국토교통부, 방위사업청, 공군이 후원하며 국내 최대 항공우주 방산 전시회인 구미 아덱스를 개최하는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에서 주관합니다. 29일 본 행사에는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김장호 구미시장, 석종건 방위사업청장, 유재문 공군 군수사령관, 김민석 항공우주협회 부회장, 백순창 경상북도의회 건설소방위원회 부위원장, 안주찬 구미시의회 의장, 기업체 대표 등 주요 내빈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국 방위산업 발전을 위한 최신 동향과 기술을 공유하고 구미 방위산업 육성 전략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포럼은 채우석 한국방위산업학회장의 한국 방위산업 발전 방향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지역 방산기업의 수출 지속 가능성 확보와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한 세계적 수준의 K방산 혁신 생태계 조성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1만 5천 명 좀 되는데요. 우리 이제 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 먼저 이렇게 항공방위 물류 박람회가 있게 된 계기는 아시다시피 이 방위산업 또 여기서 저 공항까지 직선으로 한 12km 되기 때문에 물류를 어떻게 또 지역에 우리 5개 공단이 있기 때문에 물류의 혁명이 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계속해서 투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박람회를 저희들 잘 성공시켜서 우리 대한민국의 항공 또 방위산업, 물류산업이 활성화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공군이 후원하며 국내 최대 항공우주 방산 전시회인 구미 아덱스를 개최하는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에서 주관합니다. 29일 본 행사에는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김장호 구미시장, 석종건 방위사업청장, 유재문 공군 군수사령관, 김민석 항공우주협회 부회장, 백순창 경상북도의회 건설소방위원회 부위원장, 안주찬 구미시의회 의장, 기업체 대표 등 주요 내빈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제2회 항공방위물류 박람회가 경상북도와 구미시에서 공동으로 개최합니다. 우리 신공항 시대에 맞이해서 항공산업, 방위산업, 물류산업을 우리가 일으키기 위해서 하는 박람회고요. 특히 구미시는 최근에 방위산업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 투자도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 구미시는 앞으로 방위산업과 물류산업 이런 쪽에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또 관련되는 R&D 기관들을 국가와 함께 협력해서 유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작년과 달리 금년에는 참여 기업들, 물류기업들, 또 방위산업 기업들이 훨씬 많이 부스를 설치를 했고, 특히 지역에 있는 많은 대학에서도 학생들, 또 특히 청년들의 취업 관련해서 많이 참석한 걸로 있고, 점점 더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방산혁신 클러스터 지정 이후에 한화가 2천억을 투자하여 지금 공장이 올라가고 있고, 특히 오늘 LIG 넥스원에서 글로벌적으로 인기 있는 유인 복합체계 관련해서 추가 투자 2천억을 해준 데에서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 구미시에서는 방위산업 육성을 위해서 국가 차원에서 R&D 기관 유치에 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와 협업을 해서 2030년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준비는 착실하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관련 절차는 다 밟았고요. 특별법도 통과했습니다. 국토부와 함께 협업해서 계획대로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산업 발전과 2030년 대구 경북 신공항 활성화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 계획한 박람회가 되겠습니다. 항공과 방위 또 물류가 결합한 대한민국 유일의 박람회입니다. 저희들 전시 홍보관 외에 또 관련되는 세미나, 또 1대1 수출 상담, 그 외 기업 컨설팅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박람회를 통해서 우리 경북이 더욱 발전하는 계기, 또 대한민국의 방산 산업 활성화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한국 방위산업 발전을 위한 최신 동향과 기술을 공유하고 구미 방위산업 육성 전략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포럼은 채우석 한국방위산업학회장의 한국 방위산업 발전 방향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지역 방산기업의 수출 지속 가능성 확보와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한 세계적 수준의 K방산 혁신 생태계 조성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페덱스는 도내 농산물을 항공 특송으로 신속하게 운송하고 지역 수출 농가는 항공 운임 할인 지원을 받습니다. 서비스는 6월부터 개시되며 7월부터 경산 복숭아, 김천 포도, 성주 참외, 고령 딸기 등 페덱스 항공 특송을 이용해 수출됩니다.
향후 경상북도는 페덱스와 협력 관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농산물 항공 수출과 해외 판로를 확대하고 대구 경북공항이 개항하면 화물 노선을 개설하고 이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주요 기업으로는 한화시스템, LIG 넥스원, 도레이 첨단소재, 한국항공서비스, 엠브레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남방항공, STX 에어로스 서비스, UPS, 페덱스, 순펑, 휴니드 테크놀로지 등 각 분야 선도기업이 참가했습니다. 이에 경북도는 수출 매칭도가 높은 대상 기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절충교역을 경북 항공방위 산업의 주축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